예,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장기화됨에 따라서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기로 결정한 것이 거의 사 주 정도가 되다 보니까 목회적으로 여러분들을 좀 만나 뵈고 싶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좀 함께 이렇게 주의 나라를 위해서 생각할까 고민하다가 자그마한 이 선물과 또 제 편지가 담긴 이 편지를 우리 교역자들이 우리 반석의 전 세대를 이렇게 흩어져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까마귀 배송을 어제부터 시작했습니다. 아마 성도들이 좀 당황스럽기도 한 성도님도 계실 거지만 애초는 우리가 이렇게 성도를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서프라이즈의 개념으로 시작했던 것입니다. 아마 다음 주까지 각 가정에 우리 교역자들이 갈 텐데 놀라지 마시고 절대 집에 뭐 모셔서 뭐 차를 한다거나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문 앞에서 서로 인사하시고 어, 서로 주 안에서 샬롬 나누시고 문 앞에서 헤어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우리 구역장님들 이 주가 지난 이후에도 까마귀 배송 받지 못한 그 분들이 있다면은 교역자들에게 연락하셔서 그 이후에도 간헐적으로 이렇게 전달하는 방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그냥 기도, 기다리시고 어, 각자 개인의 일을 보시다가 만약에 성도님들 집에 안 계시면 문 앞에다 걸어놓고 올 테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말씀은 이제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이 좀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 각자 말씀을 묵상하시고 다시 돌아와서 제 말씀 묵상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들으셨죠? 오늘 설교 제목을 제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아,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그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인과, 예수님을 흠을 잡기 위해서 어, 예루살렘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찾아왔어요. 이렇게 일 절을 시작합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이게 왜 모여들었냐면은 트집을 잡기 위한 것입니다. 또 예수님을 트집 잡기 위해서 그의 제자들에게 흠을 잡기 위해서 모인 것이죠. 그래서 이 절 말씀 보니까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삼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하고, 자기들의 그 전통 속에서 예를 들어 제사에 올린 음식이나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손을 씻고 먹지 아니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들의 전통의 법에 걸립니다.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원래는 모세의 율법이 있었는데요. 그 모세의 율법의 원법이 있었습니다. 원법에 보면 레위기서 이십이 장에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제사하러 들어갈 때 부정한 것을 접촉했거나 만졌을 때에 반드시 온몸을 씻고 들어가는 규례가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거룩한 규례였는데 이것을 장로들이 더 확대 해석해서 이것들도 우리도 지켜야 한다 해가지고 시행령식으로 오늘날로 말하면 규례나 조약 뭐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너무나 많은 것들을 이렇게 세심하게, 세미하게 끊어가지고 성도들을 그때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굉장히 율법으로 귀찮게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흠을 잡는 게 오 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하고 어찌하여 하고 계속 다른 사람의 흠을 잡기 위하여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 여러분, 이 시대에 말입니다. 이 악한 것이 뭐냐 하면은 악한 시야는 다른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흠이나 잘못된 거나 혹은 악한 것들을 생각해서 계속 그들을 끄집어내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 안 좋은 일이에요. 우리 시대가 지금 얼마나 힘겨운 부분이 있습니까? 곳곳에서 기사들이 나면 그 댓글을 볼 때 몇 줄만 내려가도 가슴이 막 콩닥콩닥 뛰고 어떻게 이런 글을 쓸까? 너무 잣대를 다른 사람의 흠을 잡기 위하여서 자기는 거룩한 척하는 사람들 때문에 사실 사람을 두 번 죽이게 되는 이런 사회에 직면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참 좋지 않아요. 그것은 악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장로들의 전통을 주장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하여 두 가지로 그들에게 논쟁을 통하여서 해답을 주십니다. 자, 첫 번째 해답은 이것입니다. 육 절 말씀 보면 그들을 이렇게 진단하십니다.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너희들은 입술로만 신앙생활한다 라는 것이에요. 마음은 내게서 멀었다는 겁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묵상하고 본질을 가르쳐야 하는데 마치 껍데기만을 가르쳐서 사람들로 하여금 헛되이 경배하게 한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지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구 절 말씀 내려가시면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뭐라 말씀하셨다고요? 너희의 전통을 지키려 하다가 하나님의 온전한 계명을 지키지 못한다. 우리 속담에 벼룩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태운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작은 것을 지키려고 하다가 큰 것을 잃어버리는 교훈입니다. 전통을 지키려다가 하나님의 진, 말씀에 대한 본질을 잃어버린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주님께서 지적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이들에게 새로운 교훈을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주님께서 그들을 다시 또 불러 재차 강조하셔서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내 말을 듣고 잘 깨달아야 한다. 무엇을 말씀하셨냐면은 주님이 강조하시는 내용의 이제 결론과 같은 부분이 오늘 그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간 음식, 그것은 다 소화돼서 이제 다 배설되는 음식은 겉에 조금 더러운 것이 묻어질지라도 그것이 다 소화되고 나면 깨끗한 것이다. 주님의 지적은 무엇이죠? 너희들의 속에 남아있는 마음속 깊은 것이 무엇인가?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정말 더럽고 추악한 것은 음식의 문제가 아니고 너희들의 마음속 깊은 것에 무엇이 있는가? 주님이 얘기하십니다. 속에서 이십일 절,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 악한 부분을 해결하지 못하고 왜 다른 사람에게 장로의 전통을 가지고 흠을 잡고 다른 사람에게 무엇 화살을 쏘아대는 그런 악한 일들을 행하는가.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늘 여러분 하루 종일 내 속에 어떤 악한 것이 있는가를 한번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내 속에 더러운 것이 깨끗함 받는, 주님의 영으로 깨끗하게 치료함 받는 귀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성령의 소욕을 따르면 성령의 열매를 맺고 육체의 소욕, 즉 악한 영의 소욕을 따르면 악한 것을 맺는다. 오늘 여기 예수님이 말씀하신 악한 것들 말입니다. 그것을 갈라디아서에 보면 좀 구체적으로 더 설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을 다 한번 찾아보시죠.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이렇게 쭉 시작되는 말씀이 있는데, 제가 이것을 쉽게 풀어 쓴 성경을 여러분에게 읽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 내 안에 어떠한 더러운 것이 사로잡고 있는지를 하나, 하나둘씩 눈으로는 갈라디아서 오 장 어, 십구 절 이하부터 따라오시고 우상숭배, 아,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이거 하나하나씩 쉽게 풀어 쓴 성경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테니까 내 안에 어떤 악한 것이 있는지 깊이 묵상하고 그것을 기도드리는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 없이 되풀이되는 섹스, 악취를 풍기며 쌓이는 정신과 감정의 쓰레기, 과도하게 집착하지만 기쁨이 없는 행복, 껍데기와 같은 우상 숭배들, 마술과 같은 종교적인 형식, 편집증적인 외로움, 살벌한 경쟁의식, 모든 것을 집어삼키지만 결코 만족할 줄 모르는 욕망, 아주 잔인한 기질, 사랑할 줄도 모르고 사랑받을 줄도 모르는 무력감, 찢겨진 가정과 찢어진 삶, 편협한 마음과 왜곡된 추구, 모든 일을 경쟁자로 여기는 악한 습관, 통제되지도 않고 통제할 수도 없는 중독성, 이름뿐인 꼴사나운 공동체. 여러분, 이것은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결과로 맺어진 열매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여러분 기억하시다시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이 성령의 열매를 더 쉽게 풀어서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여러 가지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성령의 열매가 사랑, 다른 사람들에 대한 호의, 희락, 풍성한 삶, 기쁨, 화평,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샬롬, 고요한 삶, 인내, 우리는 끝까지 견디는 마음. 자비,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양선, 사물과 사람들 속에 기본적인 거룩함이 스며들어 있다는 그런 확신으로 다른 사람들을 부드럽게 다루는 거. 성령의 마지막 열매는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충성은 우리들이 충성스럽게 헌신하는 그 삶의 자세. 온유라고 하는 것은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나 생각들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지 않은 것. 절제는 우리의 에너지를 슬기롭게 모으고 관리할 수 있는 것. 힘을 쓸 때 쓰고 절제할 때 절제할 수 있는 것. 여러분, 이 성령의 열매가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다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잘 깨달으라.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전통에, 자기의 관습에, 자기의 사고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제한하는 우를 범하지 않기를 소망하고, 주님의 말씀을 깊이 말씀에 새겨서 여러분 안에 더럽고 추악한 것들을 내버리고 성령의 소욕에 사로잡히셔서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자녀들이 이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면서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게 하옵소서. 성령의 인도함에 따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이 시기를 지나 주 앞에 성전에 나올 때에 아름다운 열매들로 주 앞에 찬송과 경배드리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아침에 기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샬롬.